네, 안녕하십니까. 시월 사일 정치신세계 훈프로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드디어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 한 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했다는 것을 드디어 고백을 했죠. 아, 고백, 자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것 관련해서 강유정 대변인이 여러 가지 타임라인이 비틀어진 정보들을 제공하면서, 어, 방어하려고 했습니다만, 예, 이게 불가능하죠. 예, 일정상 봤을 때 이미 공개된 일정, 그리고 그 이전에 유엔 순방 일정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역시 그날밖에 없었던 것이고, 어, 지금 국가정보자산의 대부분이 홀랑 다 타버린 상태에서 심지어 공무원이 아, 극단적인 선택을 한 상황 속에서 예능 프로를 출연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자, 그러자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 댓글창, 아, 예고편 댓글이 불이 났었고요. 약 일만 육천 개의 댓글 중에서 만 천 개가 굉장히 비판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오후 네 시 반 그 대통령실 긴급 브리핑을 통해서 예능 프로그램 출연 사실, 이십팔 일 녹화 사실을 자백을 했고, 또한 오 일로 예정된 프로그램 방송을 연기해 줄 것을 요청을 했죠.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어, 원래 오 일 방송 예정이었으니까 연기된다면 뭐 이재명 대통령 재판처럼 추 기일 지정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사실상 물 건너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또 그게 맞고요. 이 상황에서 무슨 예능입니까? 자, 그런데 바로 뒤에 방송 뉴스가 나왔습니다. 일월 오일이 아니라 일월 육일 날 방송된다고 합니다. 하루 연기된 거예요. 하루. 어, 추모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연기해 줄 것을 정중히 부탁한다라고 했는데 하루 연기가 됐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하루 연기가? 네? 하루? 자, 그래서 여기 달린 댓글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고, 어, 댓글 삭제를 이런 식으로 냉장고를 찢어요라고 해주셨네요. 예. 원래 달려있던 예고편에 약 만 개 이상의 부정적인 댓글이 달려있다 보니까 이걸 이런 식으로 삭제하는 것이냐, 아, 의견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고요. 와, 예고편을 다시 올릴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럼 다시 써줄게.
그 조아해널님께서는요, 아예 이 방송 프로그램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이십 년 된 구닥다리 냉장고를 들고 나옴. 냉장고 안에는 누가 했는지 모르는 집밥 반찬이 있고 어, 김혜경 여사가 직접 한 거라고 설명함. 셰프들이 반찬을 집어먹고 호들갑 리액션. 헉, 우와, 완전 맛있어. 우와, 혓바닥이 녹아. 우와, 뭐 이런 리액션이죠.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질문에 아내가 해준 소박한 집밥이라고 대답함. <laughs> 아, 그런데 국가일 때문에 바빠서 집밥을 먹을 시간이 없다고 말함. 셰프가 만든 집밥 같은 요리를 먹고 어릴 때 기계에 손 다친 과거사 얘기를 시작하면서 그때 엄마가 집에서 해준 맛이라고 소감 말함. 김성주 눈시울 붉힘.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아니, 촬영 시점도 공개 안 해. 이전 영상 급삭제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재업로드해. 방영 시점도 연기해달라고 하니 연기해버려. 이게 도대체 뭡니까? 예. 촬영 시점 공개가 됐죠. 이십팔 일 오후 한 시경으로요. 이전 영상은 드럼통 시멘트 공구리 당했나요? 자, 그리고 졸라군님께서는 배 일흔여섯 개, 거봉 사십 개, 사과 삼백 개, 복숭아 육십 개, 멜론 열다섯 개, 자두 오십 개, 코끼리를 부탁해. 자, 이재명의 적은 이재명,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자 발언, 행정망 마비 행안부 장관 경질해야. 그렇죠. 이전에 그 윤석열 정부 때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행안부 장관을 경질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 했죠. 자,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님께서 직원은 압박감에 스스로 생까지 마감을 했는데 화재 난 이후에 웃으면서 예능 촬영을 해? 공직자에게 휴일이 어디 있나고 하던 분 맞나요? 그러게 말입니다. 여기가 중국임? 댓글 반응 안 좋다고 게시물을 천안만 시키고 새로 올리네. 행보 하나하나 레전드야 아주. 예. 그 굳이 삭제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거 냅두고 그냥 하나 더 올리면 되는 건데 굳이 그걸 또 삭제라고 이렇게 올려서 이런 오해 아닌 오해를 받고 있습니다. 근로자 사망하면 회사 문도 닫게 하면서 화재 관련 공무원 사망에 이재명 대통령은 책임 안 지나요? 안녕님, 기존 영상 드럼통 같나요? 예, 드럼통 같습니다. 이 년 전 전산망 마비, 대통령은 사죄하고 행안부 장관 경질해야 된다. 현재 냉부해 예능 찍으러 감. 와, 여기 좋아요가 천삼백 개가 찍혔습니다. 야, 하나하나 버릴 댓글이 없네.
<laughs> 노루노루님. 연예인이 음주운전에 전과 사범이면 방송 출연 금지 아닌가요? 아, 그렇죠. 일단 음주운전 한 번으로 방송 출연 정지고 두 번이고 그 외에 전과가 있고 심지어 재판도 받고 있죠. 야, 그러네. 원래 연예인이면 출연 금지인데. <laughs> 네. 아, 요 댓글은 제가 읽진 않겠고요. 좀 읽어봐 주십시오. 예고편도 찢어버리고 다시 만들었다길래 왔습니다. 본편도 뭔가 잔잔하게 재편집했겠죠? 그러느라 하루 늦게 공개하는 거고. 와, 이거네. 맞아. 맞아, 맞아. 잔잔하게 재편집했겠네. 뭔가 여운도 있고, 음, 뭐 국가 지도자로서의 그 사명감, 거기에 따른 무게감, 이런 거를 좀 더 집중 부각시킨 형태로 또 바꿨겠네. 손댔겠네요. 원본 따로 있을 겁니다. 아, 야, 괜찮다. 기존 영상 지우면 찬양 댓글이 다시 달릴 줄 알았나요? 미안하지만 중국인들도 지금 명절 휴가란다. 크크. 방영 연기하면 불탄 전산망이 원래대로 돌아오나요? 사망한 담당 공무원은 무슨 죄인가요? 사고 나면 기업은 잡아 족치려고 하시잖아요. 심각한 사고와 함께 공무원이 목숨을 잃었는데 대통령님은 왜 아무 책임도 안 지시나요? 내로남불 소름 돋아요. <laughs> 경기도 쿠팡 화재 땐 떡볶이 먹방, 국가 서버 화재 땐 냉부해 촬영. 어, 대통령님은 화재 때마다 먹방 하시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이게 제일 신기했어요. 사망하신 공무원분 추모 의미로 방영 연기한다면서 고작 하루 미룬다는 게 사실인가요? 한 주 한 달도 아니고 오 일에서 육 일로 연기하는 게 정말로 추모의 의미입니까? 뭐 삼 일장만 피하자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여기서 저의 추론은 이렇습니다. 음, 이런 브이아이피가 출연한 방송, 브이브이아이피가 출연한 방송, 이미 녹화까지 끝난 방송의 방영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건 브이브이아이피밖에 없죠. 즉, 이 관련해서 제 그냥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어, 보좌진들은 방영 연기 내지는 아예 폐기를 이야기했었고, 하지만 이걸 강력하게 이걸 내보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바로 주인공들이겠죠. 그래서 결국 그 사이에 타협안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 하루 연기다. 아, 삼 일장 발인 이후에 하시죠. 뭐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영상 삭제했다가 재업한 게 레전드네. 크크크. 진짜 장난하냐? 윤석열이 이랬어봐. 벌써 탄핵 소리 나고 온갖 쉬 다 했다. 내가 빡치는 건 단 하나임. 왜 어떤 당에 하면 온갖 욕 먹으면서 민주당에 하면 욕을 안 처먹는 거냐 하셨는데, 와, 그 유퀴즈 한번 나갔었죠. 그거 가지고 김어준을 비롯해서 친명 셀럽들, 좌파 지식인들 온갖 군데 들어서서 아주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예능을 사유화한다, 전파를 사유화한다 했었는데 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좌파 셀럽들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죠? 먼저 예고편 조회수 잘 나왔던데 왜 비공개 돌리고 새로 올렸나요? 소문 듣고 왔어요. 화재 참사에도 아랑곳 않고 예능 찍으셨다고. 영상 재업로드 됐다길래 댓글 다시 달라왔어요. 국가전산실 화재가 이십육 일이었는데 촬영 날짜를 이십팔 일 했구나. 예, 오늘 김남준 대변인이 브리핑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죠. 어, 화재는 완진되었습니다라고 했는데, 예, 불은 껐죠. 불은 껐지만 서버 복구가 안 됐잖아요. 자료가 다 날라갔습니다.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쓰고 있는 칠십팔만 공무원들이 쓰고 있는 G 드라이브 관련 자료는 완전 소실돼서 복구 불가능이고요. 현재 서버 복구율이 뭐 십육 퍼센트다, 십팔 퍼센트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언제 완전히 복구가 될지 모릅니다. 무엇보다도 이미 이천이십삼 년 이 국가정보자산의 대화재 때 그 엄청난 피해를 입어서 이런 사태를 방지하고자 액티브 액티브 서버 시스템, 사실 서버 관리, 아이디씨 관련 쪽 일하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굉장히 기본적인 개념 중에 하나죠. 한쪽이 불탔을 때 바로바로 백업되어 있을 수 있는 서버를 바로 연결시켜서 이 국가 운영에 대해 있어서 공백을 멈추는, 어, 없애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걸 한번 시험해보자. 이십사억 원, 대한민국 국가정보자산 전체를 보완할 수 있는 테스트 예산 이십사억 원, 대한민국 국가 규모로 보자면 아주 저렴한 싼 금액입니다. 그 테스트 예산을 홀랑 다 날려버렸어요. 다 깎아버렸죠. 왜냐? 윤석열 정부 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내년도에 있을 이천이십육 년도에 집행할 이 정보자산 관련 보관 관련 예산도 모두 다 싹둑 다 날려버렸죠. 그렇다면 이것은 뭐냐? 이것은 인재입니다. 언제 일어난 인재? 지금 정부에서 일어난 인재가 되는 거죠.
싱싱한 오이님, 겨우, 겨우 하루 연기한 거임? 그러게요. 하루 연기한다고 집 나간 민심이 돌아옵니까? 야. 자, 채팅창 보겠습니다. 연기했다고 해서 내년 추석인가 했네 했는데, 예, 하루 연기에 하루. 자, 청순했던 아저씨님께서 팔만 대장경도 아직까지 보존이 되어 있구만. 예, 팔만 대장경도 아직까지 보존이 되어 있는데 심지어 불과 어제 올렸던 유튜브 예고편을 바로 삭제를 해버렸죠. 이거 사실 취소해야죠. 네. 왜 취소해야 되냐면 내용을 떠나서 부적절한 시기에 녹화된 것이고 그 부적절한 시기에 녹화됐다는 것이 대통령실의 행정능력 그리고 현재 국정운영 상황에 대한 이해 부족이 그대로 드러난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영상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이재명 정부의 무능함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 나타나는 것을 떠나서 이걸 그대로 내보낸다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거죠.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아주 간단한 은행 관련 이런 이 업무도 마비가 되고 있고, 무엇보다도 몇몇 뉴스에도 나왔으나 화장장도 지금 제대로 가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전 국민이 불편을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영상을 찍었고 그런 부적절한 상황에서 만들어진 영상을 그대로 내보낸다는 것은 국민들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없는 거죠. 그 두려움이 없음을 감추고 있으면 모르는데 그대로 드러내겠다는 겁니다. 이건 그야말로 국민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고 국민이 무서운 줄 모르는 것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인데, 그 영상이 만들어진 시점 또한 시점 자체가 부적절하고 그 부적절한 시기에 만들어진 영상을 그대로 내보낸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더군다나 겨우 하루 연기. 내년 추석에 내보내도 방영 시기가 문제가 아니라 부적절한 시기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영상은 그냥 폐기되어야 하는 겁니다. 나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겨우 하루 연기돼서 나간다는 것은 어, 사, 사실 제가 대통령을 보필하는 그런 보좌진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저는 최소 몇 개월 이상 연기 안 내지는 폐기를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게 겨우 하루 연기됐다는 것은 누굽니까? 예, 브이브이아이피 대통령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또는 영부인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꼭 내보내야겠다고 마음먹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다이아나 M께서 우체국 쇼핑도 아직도 에러나요.
양재님께서 오 일 방송 연기됐다고 하더니만 육 일에 한다? 장난치나요? 라고 하셨는데 장난치는 거죠. <laughs> 자, 장난치는 걸 떠나서 그만큼 국민이 무서운 걸 모르는 겁니다. 더 열받음. 그러게요. 열받으라고 하는 건가요? 이진숙 방통위원장 면직된 지 하루 만에 체포영장 집행하고, 그리고 그 엄 중차대한 시기에 예능 프로 녹화하고 그것을 예고편 내보내고, 예고편 내보내고 반응이 안 좋으니까 바로 삭제하고, 연기한다더니만 하루 연기해서 내보내고, 이게 뭐 하는 거죠? 너 뭐야 님께서 국민 기만 중이다 라고 하셨는데, 예, 명백한 기만이죠. 자, 잠깐 댓글 몇 개만 더 읽어드리고 어, 오늘 방송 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쿠팡 화재 때 떡볶이 먹으러 지방까지 가시던데 초밥을 사랑해서 혼자 수인분을 먹는데 진심이신 대통령님과 영부인께서 보여주실 먹방에 가슴이 울렁거려요. 댓글을 막을 줄 알았는데 영상 그냥 찢어버리네. 심지어 명절에 예능으로 지지율 날로 빨아먹으려고 이미 추석영화 홍보차 방영 예정돼 있던 배우들 밀어내고 나온 거임. 어, 지위 살자고 가지가지 한다라고 하셨는데, 아, 요건 확인된 내용은 아닙니다만 대개 이 추석 시즌에 나오는 이런 예능 프로에는 영화 홍보하는 배우들 많이 나오긴 하죠. <laughs> 역시 대통령 탄핵엔 제이티비씨 논란을 증폭시켜 탄핵에 앞장섰구나. <laughs> 예, 그냥 웃기만 하겠습니다. 혹시 대통령실이 발표한 중대본 회의가 중앙일보 대통령을 부탁해 본부회의였나요? 야, 마조리카님 센스 끝내준다. 대통령실 주진우 의원 법적 조치 철회 예상하는데 맞습니까? 강유정 대변인 어디로 도망가고 웬 대타 남성 대변인이 나와서 녹화, 녹화 일정을 공개하나요? 그러게요. 강유정 대변인님 어디 가셨죠? 냉장고보단 드럼통을 부탁해 찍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공무원 정보 다 소실됐다는데 국가초유의 사태 한가하게 예능이라니 대한민국 대통령 맞는지. 여기서 공무원 정보라는 것은 뭐 공무원들의 공무 관련 정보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그거 외에 공무원들이 업무를 이용해서 업무를 위해서 만들었던 저장하던 각종 데이터들을 개인 피씨나 그 컴퓨터에 저장하지 말고 G 드라이브에 모두 저장하게끔 아, 그런 지시를 예전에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백칠십이 테라바이트 상당의 그 공무원들이 공무를 위해서 쓰는 각종 개인 자료들이 이 공적 드라이브에 올라와 있었는데 이게 백업이 전혀 안 됐다고 하죠. 백업이 다 탔습니다.
그래서 아마 추석 연휴가 끝나고 일선 공무원들이 업무에 복귀하는 순간부터 일반적인 어떤 뭐 등본, 초본 발급 업무, 뭐 우체국 쇼핑 이런 거는 복구가 이미 됐거나 복구가 진행되거나 언젠간 되겠지만은 완전 사라진 자료들 있잖아요. 개인 업무 관련 자료. 그래서 공무원들과의 일 대일 면담을 통해서 개인 어떤 대면 접촉을 통해서 민원을 해결하고 있거나 해결해야 하는 분들은 하염없이 기간이 늘어날 겁니다. 로마님께서 보수 정권이 이랬으면 장담컨대 대한민국 시민단체, 여성단체, 전교조, 민농청, 민노총까지 난리 났을 겁니다. 당연하죠. 난리 나죠. 당연하죠. 그것뿐만 아니라 뭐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트위터, 스레드, 인스타에는 온갖 오핀, 자칭 진보 오피니언 리더들, 영포티들 난리가 났을 겁니다. 예, 이분들 다 뭐하고 있죠? 못 본 척하고 있습니다. 루타리님, 백업이 없다는 게 말이 돼요? 예, 백업이 없습니다. 공무원들의 개인 업무용 자료 백업이 없고요. 전부 다 날라갔습니다. 두덕님께서 지금은 삭제된 예고편 댓글 보고 잠시 후련했답니다. 개딸들도 어, 없었고 윤석열도 거의 없었고요. 예, 그만큼 중도에 있는 시민들이 여기에 상당히 분노하고 이것 관련해서 어, 질타의 댓글을 달았었는데 그 댓글이 모두 싹 다 사라지고 새로 영상을 올렸습니다만 여기에도 영상 올라간 지 한 1시간 만에 삼천여 개의 댓글이, 비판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귀한 얼굴님, 진영주의가 이렇게 더러운 것입니다. 예, 아주 더러운 것이죠. 그런 진영주의에 빠지지 않은 정치신세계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거 어, 정말 어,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윤갑희 소장님, 어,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정치신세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추석 연휴 중앙, 중간에도 쇼츠, 팩트파인더 기사, 그리고 동영상 또는, 또는 이런 라이브 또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어, 여러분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도 너무 열받지 맙시다. 예, 긴 싸움이고요. 이 긴 싸움 속에서 어, 열받고 나 혼자 막, 부푸, 막 뜨거워지면요. 결국 어떻게 되냐면 상대방한테 분노를 던지는데 이건 예를 들자면 불에 달구어진 석탄을 들고 던진 것과 똑같습니다. 나부터 먼저 다쳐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때로는 웃으면서 이렇게 함께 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힘드실 때는 포기할까 했는데 아직 삼 라운드. 예, 여러분의 훈프로가 약 한 달 전에 낸 책이 되겠습니다. 인터넷 서점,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예스이십사 온라인 판매 지수 이천을 드디어 넘어서면서 조금씩 조금씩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바람은 아, 일만까지 가면 좋겠다. 아, 이게 판매 부수가 일만 부라는 건 아니고요. 어, 뭐 자기들끼리 어떤 그 판매 지수 인덱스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고요. 아직은 어, 초판 일세가 다 팔리지 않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많은 애정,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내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포기할까 했는데 아직 삼 라운드. 자, 그럼 여기서 어, 오늘 게릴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훈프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읽기 쉬운 뉴스가 되어 당신 곁에서 스며들게요. 복잡한 세상의 이야기들 다정한 목소리로 풀어낼게요. 알고 싶었던 모든 질문들.